자, 우리 유튜브 아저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쌈유비 유튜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간만에 또 게임, 게임 대신 해주는 남자 겜대남 어, 컨텐츠를 시작하는데요. 어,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올스타 체험판이 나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약간 그 기대를 하고 있는 게임인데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죠. 와, 쿨라! 얘는 교는 여기서도 교복 입고 나오네. 항상 항상 교복이야 아주 그냥. 어? 졸업 언제 할 거야 얘? 자, 폭발적인 선물, 선물에 응모하자. 체험 플레이 선물 나락 떨구기. 어, 뭔가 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응모권을 주고 그거를 응모하면은 아이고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 공기청정기. 야, 공기청정기라니 정말 집이 어 미세먼지 요즘에 안 좋은데 어, 집이 깔끔해지겠네요. 네오지오 미니 이거 뷰신 같다고 했는데 어 요게 탐나네요. 마이 피규어, 쿄 피규어하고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 요거 요거 많이 탐이 나네요. 그리고 뭐 선물권도 있고 확정 티켓, 뭐 스타벅스 있고 어. 아무튼 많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험판 오픈. 뭐야 이거, 바로 뭐야 이거, 올스타 팀, 코리아 저스티스 팀. 미리 다 세팅을 해놨네. 오로치 패밀리, 페이탈 퓨리. 야, 근데 왜 다 폭주해 있냐? 이, 이오리랑 레오나는? 자, 여기는 여성 격투가 팀이고, 용호의 권, 사이코 솔저, 보스팀. 야, 뭐야, 겐이치도 있네. 어, 저는 일단 어 용호의 권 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용호의 권 팀으로 한번 해보자. 기본 조작 방법을 기억하세요. 승리를 위한 지름길입니다. 료 사가자키. 뭐야 이거, 이거 스킬 버튼만 누르는 건가? 아, 이동도 근데 마우스, 야 이거 키보드 저거 뭐야 눌러야겠는데? 자, 이거 가드고, 이게 평타고, 스킬 이건 뭐야?
공콤도 되네요. 아, 기술이 기 쌓여야 생기는 기술이구나. 그 여러분들 게임 보시고서는 뭐, 뭐 몇 초 만에 게임을 판단하시는데, 어, 소녀전선도 참고로 예전에 나오자마자 개똥게임이라고 했습니다. 다들. 어, 다, 야, 이런 게임 누가 함? 그냥 씹을 돌아가, 야, 캐, 캐릭터도 에스디 캐릭터 나와서 그냥 총질하는 건데 뭔 개, 개노잼 게임이냐 이러면서. 제발 게임을 보자마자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좀. 어? 모바일 게임을 하질 마, 그러면 그냥. 어? 모바일 게임들은 다 처음에 봤을 때 다 별로처럼 보여요. 해보고선 말을 해야지 좀. 야, 근데 이거 좀 컨트롤을 하려면은 좀 해야, 넣어야겠는데? 그 가상키를? 어, 이거 야, 야, 막 여자 패면은 좀 그 문제 되지 않을까? 야, 이거 잠깐만, 전북 익산이잖아. 왜 전북 익산이라고 안 해? 야, 이거 타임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그런 게임 같은데, 타임 어택 하는 게임? 보나마나 또 영상에 막 몇, 몇 분 몇 초 클리어 이런 걸로 막 느낌이 딱, 뭐야 이거, 아이 씨불. 야, 이거 좀 뭐야, 그 마우스만으로는 좀 하기 힘들다. 뭔가 좀 가상키를 넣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가상키를 해야 돼 이거. 그냥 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 이거. 자, 바꾸는 건 어딨어? 너무 귀척하는 거 아니니? 어, 아이씨. 야, 이거 또 라인이 세 개인가 본데? 그래서 성우는 거의 대부분 그대로 쓴 거 같은데? 원래 그 킹오파처럼.
엉덩이 치기도 있어. 야, 설마 이거 전투만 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보스 배틀. 그리드. 그리드가 어디 보스더라? 콤보 추가는 뭐야? 아이씨, 이거. 아, 맞으면은 또 그리고 스킬이 캔슬되네. 서포터는 뭐야? 야야야, 뭔가 위치가. 스트라이커. 뭐야, 유리 뒤졌어. 아이 씨부럴. 야, 있어봐. 야야야. 뚜렛, 뚜렛 좀 쓰자. 뚜렛. 야, 뚜렛, 뚜렛, 뚜렛 해야지. 야, 이거 그냥 좀, 그냥 하려면은 좀 많이 힘든데 이거? 저 지금 마우스 하나로 하고 있잖아요. 이동기 누르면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보니까 하려면 제대로 하려면은 가상키 다 넣고 해야 돼 이거. 보니까 아, 맞네. 야, 이거 캐릭터, 야, 이거 그거네. 어, 타임 어택. 맞아 맞아. 이거 타임 어택 하는 게임이야 이거. 어. 일 분 삼십구 초. <laughs> 벌써부터 고인물. 야, 벌써부터 고인물 있어! 너무 무섭다. 야, 삼, 일 분 삼십구 초는 어떻게 한 거야?
아무튼 뭐 그런 게임이네요. 어. 지금은 체험판인 게. 요거를 이제 해서 그 뭐야, 키 설정 좀 해야지 그러면. 자, 그래서 키 설정을 아씨 어디 들어가서 하지? 참 이게 이게 짜증나. 에뮬 할 때는 그 버튼 많은 게임 하기가 너무 귀찮아. 자, 여기서 아 이러면 또 버튼 안 나오네. 아, 귀찮게 또. 키 설정 좀. 버튼은 어디있지? 이게 평타 일, 이, 삼, 그 다음에 회피,
さて、軽く体でも動かすとしようか。
가드. 이것만 있으면 되나? 잠깐만, 이것도 이것도 있잖아. 위에도. 아씨, 위에도 있어. 스트라이커에 서포터에 아주. 자, 다시.
Mission failed.
유리 커엽다 그래도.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냥 그냥 핸드폰으로 하면은 편한데 씨.
Ready, go! ワイの顔知らんかったんが運の尽きやったな。
뚜렛! 야, 잠깐, 나 구르기 뭘로 해놨지? 아, 이거구만. 아, 왜 때려! 때리지 마! 나만 때릴 거야.
나만 때릴 거임. 야, 등파 그 딜딸 딜딸하던 그거 같지 않냐? 야, 나 기술 잠깐 필살기 뭐로 해서 뭐로 설정해놨지? 아, 씨발 필살기 설정이 안 해놨네? 필살기 설정을 안 해놨어. 잠깐만.
やるやないか。
됐다. 이제 이제 필살기 나갈 것이야. 뭐야 얘 보스가 바뀌었는데? 아, 이거 뭐야, 슈퍼아머야? 아니 슈퍼아머도 있어. 야, 할 거면은 드파처럼 해야지 완전히. 어. 뭔가 그 삼 웨이브 삼 웨이브로 돼 있다. 야, 아까 보스 아까 전에도 나왔었나? 아까 그걸 그냥 넘어간 거라고? 슈퍼아머가 써있네? 아니 씨발 뭐 없는 거 같은데? 회복은? 아, 이거 아까 필살기 있었으면 원턴 원컨 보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거? 아이고 슈아이씨 슈퍼아머 저거 진짜 던파잖아 이거 완전.
야, 근데 이거를 자동을 돌리는 거는 좀 웃기지 않냐? 뭔가 타임 어택 그거 하는 거 같은데? 뭔가 파밍 던전을 또 따로 넣지 않았을까요, 근데? 야, 이거 진짜 던파 같아, 그냥. 던파의 그 누골, 누골몇 하는 그 게임이잖아, 이거 완전. 잠깐만, 구르기가. 아이, 저 공격을 필살기로 씹어야 되는데, 저거. 어디가, 야, 야, 야. 막 지멋대로 가.
わいの顔知らんかったんが運の尽きやったな。
지멋대로 움직여.
行きますぜ。
야, 뭐야, 드릴킥이야? 회피는 어, 언제까지 할 수 있는 거지? 무한인가? 아니, 그 위로, 아니, 위로 회피가 왜
Continue.
뭔가 내 맘대로 안 되는데?
わいの顔知らん かったんが 運の尽きや。
아, 써봐. 아, 키 아까 왜 안 눌렸어? 아, 이거, 아이, 씨발, 뭔가 이거 이상해. 확실히 있어, 이거. 계속 누르다 보면 뭔가 계속 눌려. 한번 달려가면서 누르면 계속 달리네? 야, 이런 게임은 그 뭐야, 핸드폰, 핸드폰으로 그 하는 걸 산 다음에 그때 해야 돼. 야, 뭐 맞았는데 두 대 맞고 돼지냐? 데미지 존나 세네.
Continue.
뭔가 그리고
케이오.
Stage clear.
이거 폰으로 하는 거 아니면은 좀 많이 별로일 것 같은데? 마치 그 리듬 게임 같은 것처럼. 다른 애들이나 한번 해볼까? 이번에는 그 움직이는 것만 키보드로 하고 저걸로 해보자. 그 누르는 거는 마우스로. 근데 이게 스마트폰에서 버튼 누르는 것보다 마우스로 누르는 게 훨씬 느려요. 훨씬 느려 이게. 이동하는 시간이 있어서.
さあ始めようか。
구사난 이쿄. 아, 그니까 이거 왜 반대로 가고 있어? 이거 마, 저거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auto targeting. 저 가까운 데 있으면 그쪽으로 먼저 우선 targeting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봐, 씨발 집어대로 가잖아 방금도. 농 칠십오 개 무한 안 되냐? 구십오에선 무한 되던데. 크라에. 야, 이거 구십사 버전 큐구만 이거. 어? 이건 뭐야? 야, 이런 이런 기술이 있었어? 큐한테? 야, 왜 위에 있어서 안 맞았나봐, 씨. 개!
ガラ空きだぜ。
끄라에.
遅えぜ。ダメぜ。
야, 이거는 근데 또 재밌어 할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전공게임 좋아하는 사람들.
선빵! 선빵 필승! 뭐야, 한방이야? 던파는 모바일이 없잖아요. 던파 모바일이 있어? 아, 그니까 왜 자꾸 시벌 이동이 지 좆대로 되냐고. 선빵 필승! 야, 이거 때리고 나서 delay 무엇? 야, 스트라이커, 야야, 이오리, 야, 흐프퍼! 우! 야, 왜 봉린이야? 버닝 신고 어디 갔어? 야, 존나 빨리 죽어, 씨. 좀만 때리면 돼! 아, 씨벌. 아, 기술 쓸라는데 이미 죽었어. 신기록 달성. 만 삼천이 먼지탱이가 됐네요. 내가 공유한 유알엘로 친구가 사전 등록 시 유알엘 복사. 야, 빨리 사전 등록해라! 안 해도 해! 빨리 마이 피규어, 마이짱 피규어 <laughs> 받게 빨리. 안 해도 사전 등록하란 말이야. 모르겠는데요? 아, 근데 이거 하려면은 그 저거 뭐야, 핸드폰에서 해야 될 것 같아. 핸드폰으로 해서 이거 연결해가지고. 근데 그거 할 거면은 리듬 게임하고 말지. 그 뭐야, 데레스테나 아이마스, 그니까 아이마스 게임을 하게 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게 만약에 좀 게임이 흥하면은 그러면 해야지. 어, 게임이 흥한다 싶으면 해야죠. 이게 왜냐면 유튜브 각도 나와. 이거는 그 타임어택 그 뭐야 족보 같은 것들도 많을 거거든.
봐야죠, 상황을. 게임이 얼마나 흥하나 좀 보고서는. 뭐 일단 체험판이 뭐 이렇게 길지는 않아서 어, 요 정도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뭐 그런 던파류 게임 같은 거 모바일로 해보실 분들, 뭐 또 이제 그런 거 있잖아, 막 클리어 타임으로 막 사람들이랑 경쟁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분들은 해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껴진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게임 대신해주는 남자 어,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루바!